안녕하세요. 우리 닭띠 여러분, 복 많이 받으세요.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고 재물복 받아가세요. 지금부터 이천이십오년 삼월 천구백사십오년생 닭띠의 운세를 상세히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운세. 천구백사십오년생 닭띠에게 이천이십오년 삼월은 전반적으로 안정과 새로운 가능성이 교차하는 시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랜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일상의 리듬을 평온하게 이어나갈 수 있으나 주변 환경에서는 작게나마 변화를 시도하라는 신호가 감지됩니다. 큰 파도를 타기보다는 작은 물결에 몸을 싣고 방향을 조금씩 바꿔보는 느낌으로 접근하면 좋겠습니다. 특히 오랜 시간 쌓아온 인맥과 사회적 기반이 한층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줄 것이며 이를 통해 새로운 정보나 기회가 조용히 다가올 수 있습니다. 다만 너무 안정에만 안주하거나 과도한 겸손으로 인해 스스로 가능성을 제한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 시기에는 자신감을 갖되 주변인들의 조언을 충분히 경청하며 한 걸음씩 움직여 나가는 전략이 유효합니다. 월초 운세. 삼월 초에는 지난 이월에 이어온 일들이 가볍게 마무리되거나 조율되는 흐름이 나타납니다. 생각보다 어렵게 느껴졌던 문제들이 의외의 해결책을 찾아가면서 한층 가벼운 마음으로 일상에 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중요한 문서나 계약을 다뤄야 한다면 이 시기에 최대한 꼼꼼히 점검하고 정리해두는 편이 좋습니다. 가족이나 지인들로부터 작은 부탁이나 지원 요청이 들어올 수 있으나 지나치게 무리해서 돕기보다는 서로에게 이득이 되는 형식으로 협력하는 방안을 모색해 보길 권장합니다. 체력을 과하게 소진하지 않는 선에서 주변을 보살펴주며 삼월 전체의 관계 운도 부드럽게 풀려나갈 가능성이 큽니다. 월초에는 기본기와 준비가 핵심 키워드가 될 것이며 서두르지 않고 차근차근 단계를 밟으면 자연스럽게 다음 국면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월중 운세. 삼월 중순이 되면 여러 가지 측면에서 활기가 도는 기운이 감지됩니다. 평소에는 조용하게 흘러가던 대인관계가 갑자기 북적이기 시작하거나 집안 행사나 소모임 등 다양한 자리에서 얼굴을 내보이게 될 수 있습니다. 닭띠 특유의 성실함과 상황 파악 능력이 돋보이면서 누군가가 당신의 중재나 조언을 필요로 할 수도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기존 생활 패턴에 작은 변화를 줘보는 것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 운동 루틴을 바꾸거나 새로운 취미 활동을 시도하는 등 몸과 마음에 신선한 자극을 주면 예상보다 만족도가 높아집니다. 다만 새로운 시작에 대한 두려움이나 주저함이 생길 수 있는데 지나친 걱정으로 기회를 놓치지 말고 작은 도전이라도 일단 시도해보길 권장합니다. 월중에 활발한 흐름을 타면서 대외적인 활동 범위를 넓히며 의외의 즐거움과 성취를 얻을 가능성이 큽니다. 월말 운세. 삼월 말경에는 한동안 분주했던 흐름이 조금씩 잦아들면서 그간의 성과와 인간관계를 되짚어볼 시간이 주어집니다. 그동안 밀렸던 용무나 자비를 정리하게 되거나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회포를 푸는 자리가 마련될 수 있습니다. 몸과 마음이 다소 지쳐 있을 수 있으니 이 시점을 활용해 원기회복에 힘쓰는 것이 현명합니다. 금전이나 재정 상태에 대해서도 월말에는 어느 정도 윤곽이 잡히면서 사월 이후를 대비한 계획을 구체화할 계기가 생길 것입니다. 만일 새로운 투자를 고려하거나 자녀나 친지에게 재정적 지원을 해야 한다면 월말의 분위기를 이용해 세부 내용을 협의해 보십시오. 차분하게 대화를 나누고 정확한 자료를 검토한다면 불필요한 오해나 위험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건강운. 천구백사십오 년생 닭띠라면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체력이나 면역력이 예전 같지 않음을 실감하기 쉽습니다. 삼월은 계절이 바뀌면서 일교차가 커지고 외부 활동이 늘어날 가능성이 있어 호흡기와 관절 건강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 무리 없는 실내 운동 등을 통해 몸의 균형을 맞추는 습관을 들이세요. 또한 식생활에도 신경을 써야 합니다. 밖에서 식사할 일이 늘어나거나 행사 참석으로 인해 기름진 음식이나 음주를 접할 기회가 많을 수 있습니다. 과식이나 과음을 피하고 적절한 물 섭취와 영양소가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가벼운 통증이나 불편감도 빠르게 대처하면 큰 문제를 막을 수 있으니 증상이 지속되면 병원 진료를 미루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금전운. 재정적으로는 큰 변동은 없으나 안정 속에서도 작은 변수들이 간혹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녀나 손주와 관련된 지출, 혹은 집안 유지비나 갑작스러운 수리비 등 예상치 못한 곳에서 돈이 나갈 수 있습니다. 다행히 그 금액이 막대한 수준은 아닐 것으로 보이지만 여유 자금을 어느 정도 비축해두면 훨씬 마음 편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장기 투자를 해온 분들이라면 삼월 중순 이후에 시장 흐름을 다시 점검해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당장 매도나 매수를 결정하기보다는 전문가 의견을 수렴한 후 사월 이후에 좀 더 구체적인 행동에 나서는 편이 안전합니다. 은퇴 후 재테크를 고민하고 있다면 무리하게 새로운 투자처를 발굴하기보다 꾸준한 수익 구조를 지향하는 것이 이 시점에는 적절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직장운. 이미 직장을 떠났거나 반은 은퇴 상태인 분이라면 삼월은 크게 고민할 만한 일 없이 비교적 평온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아직 현역으로 일하고 계신다면 조직 내에서 본인의 역할이 새롭게 재정비되거나 후배나 동료들에게 조언을 하는 멘토 역할을 맡게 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능력을 인정받는 시기가 될 수 있으니 부드러운 태도로 협력하되 건강과 컨디션 관리를 놓쳐선 안 됩니다. 한편 프리랜서나 자영업을 하는 분은 삼월 중순 이후 지역사회나 기존 인맥을 통해 작지만 의미 있는 일거리가 들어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과거에 함께 일했던 사람들과의 재회로 뜻밖의 기회를 얻기도 하니 연락이 닿는다면 반갑게 맞이하며 당분간은 인맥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길 권장합니다. 대인관계. 천구백사십오 년생 닭띠분들은 그동안 다져온 인간관계가 매우 견고한 편이지만 삼월에는 그 폭이 조금 더 넓어지거나 재정비될 수 있습니다. 가족과 친척 간의 모임에서 의외의 반가운 소식을 접하게 되거나 주변 지인들을 통해 새로운 사람을 소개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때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사람들과의 소통에서 닭띠 특유의 어색함이 번지지 않도록 열린 마음으로 대화를 시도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과거에 껄끄러웠던 관계나 오해가 있던 사람들과 화해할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만일 예전 일을 오래 마음에 담아두고 있었다면 이번 달을 계기로 한 단계 풀어내며 서로의 입장을 조금씩 이해해보세요. 의외로 서로가 바랐던 것은 크게 다르지 않을 수 있으며 그러한 화해가 이후에 대인관계 운을 더욱 밝게 만들어줍니다. 행운의 색상. 이번 삼월에 천구백사십오 년생 닭띠의 운세를 부드럽게 높여줄 색상으로는 연한 옥색이나 파스텔 톤의 푸른 계열을 추천드립니다. 이 색깔들은 봄에 어울리는 산뜻함을 지닌 동시에 마음을 편안하게 안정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일상 속에서 액세서리나 옷차림, 인테리어 등의 조그맣게라도 이 계열의 색을 활용해 보시면 평온한 기운과 함께 대인관계에서도 부드러운 이미지를 연출하기 쉬울 것입니다. 행운의 소품, 간단한 공책이나 메모장을 휴대하는 것이 이번 달에는 좋은 에너지를 끌어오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가령 갑작스럽게 떠오르는 아이디어나 해야 할 일을 적어두거나 만나는 사람들의 연락처와 간단한 에피소드를 기록해 두면 대인관계와 일상관리가 더욱 수월해집니다. 또한 이런 메모 습관이 쌓이면 의외의 순간에 유용한 정보를 꺼내 활용하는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 천구백사십오 년생 닭띠가 삼월 동안 주목해 볼 만한 행운 숫자는 일과 칠입니다. 중요한 일정이나 계약을 잡을 때 혹은 문서의 번호나 비밀번호를 설정해야 할 때 이 숫자를 은근히 섞어보는 것도 운세에 작게나마 긍정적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물론 운세가 전부는 아니지만 작은 마음가짐의 변화가 실제 성과나 심리적 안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길 권장합니다. 주의사항, 삼월 한 달 동안 전반적으로 무난한 흐름이 이어지지만 방심하면 예상치 못한 곤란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체력이 예전 같지 않을 수 있으므로 활발한 대외 활동을 하다가도 적절히 휴식을 취해야 하며 과로와 과음은 삼가야 합니다. 또한 적당히 거절해야 할 상황이 생기면 부드러운 방식으로 의사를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대방을 너무 배려한 나머지 스스로가 과중한 부담을 떠안게 되면 건강이나 감정적 안정에 악영향이 생길 수 있습니다. 금전 거래나 재정 계획을 세울 때는 지인의 말만 무조건 신뢰하기보다는 본인 스스로 자료를 확인하고 여러 경로로 정보를 얻도록 하세요. 주변이 어렵다고 해서 무턱대고 빌려주거나 투자에 동참하다 보면 예상 밖의 문제가 따라붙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결론, 종합해보면 이천이십오 년 삼월은 천구백사십오 년생 닭띠에게 잔잔한 안정 속에서 작은 변화의 씨앗을 찾을 수 있는 달이라 요약할 수 있습니다. 이미 오랜 인생 경험과 폭넓은 대인관계를 갖추었기에 갑작스러운 돌발 상황보다는 은은한 기회가 서서히 찾아올 확률이 높습니다. 이때 열린 마음으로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이고 주변과 적절히 협력하면서 본인의 노하우를 더한다면 크게 무리하지 않고도 알찬 한 달을 보낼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가장 중요한 것은 몸과 마음의 편안함이지만 그 안에서도 자신이 즐거움을 느끼고 인생의 가치를 확장해 나갈 수 있는 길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삼월 동안은 작은 이벤트나 변화를 유연하게 받아들이고 컨디션을 최우선으로 관리하면서 주변 사람들이 건네오는 기회를 검토해 보세요. 그러면 봄의 기운과 어우러져 한층 더 풍요로운 일상이 펼쳐질 것입니다. 충분한 휴식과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바탕으로 이천이십오 년의 봄을 뜻깊게 맞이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다음으로 이천이십오 년 삼월 천구백오십칠 년생 닭띠의 운세를 상세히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운세. 이천이십오 년 삼월은 천구백오십칠 년생 닭띠에게 새로운 활력을 부여하는 시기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닭띠 특유의 성실함과 꼼꼼함이 빛을 발하며 주변 환경이나 인간관계에서도 점차 호의적인 흐름이 감지될 것입니다. 다만 이미 장시간 한 길을 걸어온 분들일수록 과연 지금 이 길이 맞는가 혹은 새로운 시도를 하기에는 늦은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삼월에는 오히려 작은 변화가 건강한 자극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쌓아온 경험치를 밑바탕 삼아 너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새로운 일이나 취미를 모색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가정과 일, 그리고 개인적인 관심사 사이에 균형을 맞추려고 한다면 우선순위에 충실하되 완급 조절을 잊지 않는 것이 핵심입니다. 주변에서는 당신의 노하우와 통찰력을 높이 평가하고 의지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작지만 의미 있는 역할을 담당하면서도 개인의 성취감을 느낄 수 있겠습니다. 월초 운세. 삼월 초에는 아직 지난달의 분위기가 채 가시지 않은 상태로 마무리를 위한 작업들이 다소 남아 있을 수 있습니다. 크고 작은 업무나 가정 내 행사 등을 한꺼번에 정리해야 할 수도 있는데 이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지출이나 잡무가 생겨 피곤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닭띠의 꼼꼼하고 성실한 면모를 잘 발휘한다면 그리 큰 문제 없이 차근차근 정리를 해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월초에는 건강 관련 루틴이나 집안 환경을 재정비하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겨우내 방치해두었던 곳들을 청소하거나 가벼운 정돈을 시도해보면 기분이 상쾌해지고 새로운 달을 맞이하는 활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주변 사람들이 당신을 의지하는 경우가 많아질 수 있으니 도울 수 있는 부분은 기꺼이 나누되 체력 소모가 과하지 않도록 조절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월중 운세. 삼월 중순이 되면 전반적인 운세가 조금씩 상승 곡선을 그리기 시작합니다. 일과 관련해서는 새로운 업무 기회나 협업 제안이 들어오거나 기존에 진행 중이던 프로젝트가 구체적인 궤도에 오르는 움직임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대인관계 면에서 주변 지인의 추천이나 소개를 통해 생각지 못했던 길이 열리는 경우가 있으니 폐쇄적인 태도보다는 개방적인 마음가짐으로 사람들을 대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가정생활이나 개인적인 영역에서도 작은 변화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족 구성원의 이사나 직장 변동 혹은 자녀나 손주와 관련된 이슈가 발생할 수 있는데 이는 결코 나쁜 흐름이 아니라 오히려 생활의 새로운 활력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닭띠의 성실함 위기 대응력이 제대로 빛을 발하므로 일단 닥쳐오는 변화를 두려워하기보다는 어떻게 이 상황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어갈지를 고민해보세요. 월말 운세. 삼월 말경에는 그간 진행해왔던 일들이 어느 정도 윤곽을 드러내며 이제 앞으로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에 대한 판단을 내릴 시점이 찾아옵니다. 직장이나 가정 그리고 개인사 모두에서 결정해야 할 크고 작은 문제들이 겹칠 수 있으니 우선순위를 정해 하나씩 해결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이미 은퇴했거나 퇴직한 상태에서 생활 패턴을 유지해 오신 분이라면 이번 달 말에 자발적으로 새로운 취미나 커뮤니티를 찾아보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의외의 곳에서 즐거움과 의미를 찾고 그 과정에서 새로운 인맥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한편 아직 현역으로 일하고 계신다면 동료나 주변 인맥들과의 협업을 통해 사월 이후로 이어질 중요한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월말에는 일시적으로 컨디션이 떨어질 수 있으니 과로를 피하고 휴식 시간을 충분히 마련하시면 좋겠습니다. 건강운. 천구백오십칠 년생 닭띠분들은 대체로 일에 대한 책임감이 강하고 바쁘게 움직이는 편이 많아 건강을 소홀히 하기 쉽습니다. 삼월에는 일교차가 큰 날씨가 이어지고 체력적으로 무리가 쌓이기 쉬우므로 꾸준한 관절 관리나 면역력 보강에 신경 써야 합니다. 특히 무릎이나 허리 등 하체 쪽에 잔 통증이 쌓이지 않도록 적당한 스트레칭과 휴식이 필수적입니다. 만약 기존에 만성 질환이 있거나 정기 검진이 필요한 상태라면 중순 즈음 시간을 내어 병원 방문을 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장기적으로 보면 과하지 않게 꾸준히 운동이나 건강관리를 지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소하게라도 주 이십삼 회 정도 걷기나 실내 운동을 실시하면 컨디션과 활력이 올라가면서 업무 효율과 마음의 안정을 함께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금전운. 삼월의 닭띠의 금전운은 비교적 무난하면서도 소소한 지출이 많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유를 살펴보면 대개 가족 행사, 지인과의 모임, 혹은 주변 사람들이 도움을 요청해오는 등의 상황이 늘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럴수록 미리 가계부를 적거나 월간 예산을 잡아둔 뒤에 계획적으로 지출하는 습관이 필요한 시기라 하겠습니다. 추가로 투자나 사업 확장 혹은 자영업 관련 계획을 세우고 계시다면 섣불리 움직이기보다는 삼월 중순 이후부터 서서히 정보를 수집하길 권합니다. 닭띠의 책임감과 꼼꼼함이 안전판이 되어줄 수 있지만 주변의 달콤한 제안이 모두 당신에게 이로운 것은 아니라는 점을 명심하세요. 특히 과도한 수익을 내세우는 제안은 신중하게 검토해야 합니다. 자신에게 맞는 속도로 안정성을 우선시하면서 재정을 운용해 나간다면 큰 문제 없이 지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직장운. 아직 직장에서 근무 중인 닭띠분들이라면 삼월에는 새로운 업무를 맡거나 팀 내에서 포지션이 재정비될 가능성이 큽니다. 직장에서 닭띠는 대개 믿고 맡길 수 있는 사람으로 평가받는 경우가 많아 이달에도 책임 있는 위치나 중요한 결정에 참여하게 될 수 있습니다. 과로로 인한 피로도가 쌓이지 않도록 주변 동료들과 잘 협업하고 업무 분담을 균형 있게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미 은퇴했거나 반퇴자 상태라면 기존에 쌓아둔 역량과 인맥을 활용해 소규모 프로젝트나 자문을 맡아볼 수 있습니다. 지인이나 후배가 도움을 요청해 올 수도 있고 자문료를 받는 형태로 일할 수도 있는데 본인의 건강과 일정이 허락하는 선에서 긍정적으로 검토해 보셔도 무방합니다. 단 무리하게 시간을 끌어쓰거나 정식 계약 없이 진행하다가는 나중에 서로 간에 애매한 상황이 생길 수 있으니 적절한 선을 설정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대인관계. 천구백오십칠 년생 닭띠는 대인관계에서 친절하고 성실한 이미지를 주어 신뢰도를 높이기 쉽지만 삼월에는 한층 더 다양한 네트워크가 형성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과거에 연락이 뜸했던 지인에게서 오랜만에 소식이 오거나 새로운 동호회나 모임에 참여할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열린 마음을 유지하면서 불필요하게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을 만큼만 스케줄을 조절하세요. 가족과의 관계에서는 작은 갈등이 생길 수 있는데 이는 주로 세대 차이나 커뮤니케이션 방식에서 비롯될 가능성이 큽니다. 욱하는 감정이 올라올 때가 있다면 조금 물러서서 상대방 이야기를 먼저 들어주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또한 필요한 경우에는 중간에 조율해줄 다른 가족 구성원이나 지인을 통해 상황을 정리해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달에는 우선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다소 느긋한 태도로 대화에 임한다면 큰 문제 없이 넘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행운의 색상. 삼월의 닭띠에게 안정감과 긍정적 에너지를 함께 북돋워줄 색상으로는 라이트 그레이 혹은 아이보리 계열을 추천합니다. 지나치게 튀거나 강렬한 색상보다는 은은하고 부드러운 색채가 이달의 운세 흐름과 잘 맞습니다. 의상이나 소품 또는 실내 인테리어의 포인트로 활용하면 심리적 안정감과 함께 차분한 이미지를 연출할 수 있어 대인관계에서도 좋은 인상을 남기게 될 것입니다. 행운의 소품. 작은 메모장이나 플래너가 이번 달 행운을 부르는 소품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삼월에는 활동 범위가 넓어지고 갑작스러운 약속이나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순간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이때 순간적으로 스쳐가는 생각을 잊지 않고 기록해두면 이후에 예상치 못한 기회나 개선점을 찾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놓으면 업무나 가정일을 더 체계적으로 진행할 수 있어 효율이 높아질 것입니다. 행운의 숫자. 천구백오십칠 년생 닭띠가 삼월 한 달 동안 유의해 볼 만한 숫자로는 삼과 팔이 제시됩니다. 중요한 약속이나 모임 일정을 잡을 때 또는 문서를 작성하거나 물품을 구입할 때 이 숫자를 염두에 두면 심리적으로 안도감을 얻고 집중력을 높이는 데 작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숫자가 모든 것을 결정하진 않지만 좋은 기운을 끌어당기는 작은 장치로 활용해 보는 것은 나쁘지 않은 선택일 것입니다. 주의사항. 이달에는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은 흐름이 기대되지만 주의해야 할 점도 분명 존재합니다. 우선 욕심을 과하게 부리면 오히려 무리가 생길 수 있습니다. 체력이나 시간은 한정되어 있으므로 무엇이든 신중하게 결정하고 실천할 필요가 있습니다. 동시에 주변인들의 부탁을 지나치게 많이 들어주다 보면 정작 본인의 일상이나 건강이 뒷전으로 밀릴 수 있으니 선을 적절히 긋는 지혜가 요구됩니다. 금전 면에서 한 방을 노리는 투자나 무리한 부동산 및 주식 매매는 가급적 자제하는 편이 안전하겠습니다. 또한 갈등 상황이 발생했을 때는 직접적인 대립보다는 중재자나 합리적 의사소통을 통해 해결하는 길을 택해야 큰 싸움으로 번지지 않습니다. 닭띠는 자칫하면 완벽주의 성향이 드러나 주변과 불화가 생길 수 있으니 적절히 타협점을 찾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결론. 이천이십오 년 삼월은 천구백오십칠 년생 닭띠에게 작은 변화가 여러 방향으로 깃드는 달이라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미 오랜 시간 성실함과 책임감으로 살아온 만큼 이달에는 조금 더 여유를 가지고 새로운 계기를 모색해 보시길 권합니다. 사람들과의 교류 속에서 얻는 정보나 기회가 의외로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며 체력 관리를 병행하면서 자신만의 속도에 맞춰 움직인다면 한층 풍요로운 봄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특히 대인관계와 일상 곳곳에서 흩어지는 소소한 즐거움과 기회들을 놓치지 않도록 평소보다 기록과 확인을 철저히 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그 작은 차이가 쌓여서 뜻밖의 만족감이나 성취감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본인의 건강과 행복을 우선시하는 태도를 유지한다면 삼월의 순조로운 운세를 바탕으로 다음 달 이후로도 긍정적인 흐름이 이어질 것입니다. 부디 새봄의 활력과 함께 평온하고 의미 있는 나날을 보내시기를 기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오 년 삼월 천구백육십구 년생 닭띠의 운세를 상세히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운세. 이천이십오 년 삼월 천구백육십구 년생 닭띠 분들에게는 전반적으로 새로운 움직임과 기회가 엿보이는 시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닭띠 특유의 꼼꼼함과 책임감에 주변 상황에 맞춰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순발력이 합쳐져 생각보다 쉽게 흐름을 탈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일과 가정 그리고 개인적 목표가 동시에 요구되는 순간이 잦아지므로 균형을 찾으려는 노력이 필수입니다. 이달에는 유독 시도해 볼 만한 일들이 눈에 들어오고 동시에 주변인의 의존도나 요청이 늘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만큼만 수락하고 부담이 과하면 가벼운 방식으로 거절도 할 줄 알아야 합니다. 경솔함을 피하고 자기 관리에 신경을 쓴다면 삼월의 기운을 잘 살려 안정 속에서도 발전의 틀을 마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월초 운세. 삼월 초에는 지난달 혹은 연초에 마무리되지 못한 일들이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를 수 있습니다. 대개 문서 처리나 대금 결제, 가족 간 경조사 등이 겹쳐 분주하게 움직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닭띠 특유의 섬세함으로 하나씩 점검해 나간다면 생각보다 빠르게 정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울러 이 시기에는 작게나마 반가운 소식이 찾아올 수 있는데, 예를 들어 지인으로부터 새로운 기회를 제안받거나 집안 분위기를 개선해 줄 만한 소소한 변화를 시작하게 될 수 있습니다. 월초에 너무 무리해서 여러 일을 동시에 벌이기보다는 우선순위를 매겨 차근차근 처리하는 태도가 좋겠습니다. 월중 운세. 삼월 중순부터는 본격적으로 활동 범위가 넓어지고 기존에 진행하던 일의 속도가 붙을 것으로 보입니다. 일면 인간관계에서도 만남과 모임이 잦아지면서 새로운 사람을 소개받을 가능성이 늘어납니다. 닭띠의 능동적이고 명료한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빛을 발하면 대외적으로 믿음과 신뢰를 쌓는 데 큰 도움을 받게 될 것입니다. 다만 스케줄이 타이트해지거나 책임질 일이 한꺼번에 몰려올 때는 체력과 감정적 에너지가 소모될 수 있으니 각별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잠시라도 쉬어가며 스스로에게 왜 이 일을 하고 있는지 되짚어보면 동기부여가 다시 살아납니다. 또한 혼자 해결이 어려운 일은 주변 협력자나 전문가에게 도움을 받으면서 무리 없이 과제를 완수하는 전략이 현명합니다. 월말 운세. 삼월 말이 되면 그간의 분주함이 어느 정도 정리 국면에 접어들면서 스스로의 성과와 과제를 평가해 볼 수 있는 여유가 생깁니다. 이 시점에서 성공적으로 마무리된 프로젝트나 업무가 있다면 보람과 자신감을 얻을 것이고, 다소 아쉬움이 남는 부분도 다음번에는 어떻게 보완할 것인지 고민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 가족, 친지, 지인들과 함께하는 모임이나 행사가 있을 수 있는데 그 과정에서 가볍게나마 충돌이 일어날 수도 있으니 미리 마음의 여유를 갖고 대응하면 좋습니다. 본인이 조금 양보하면 의외로 쉽게 봉합될 수 있으므로 굳이 갈등을 키우기보다는 부드럽고 유연한 태도를 유지해주세요. 월말에는 휴식을 충분히 취하고 사월 이후의 일정이나 계획을 조율하며 체력을 회복하는 것을 우선순위로 두길 권장합니다. 건강운. 천구백육십구 년생 닭띠는 오십 대 중후반에 접어들면서 에너지의 기복을 예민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이번 삼월에는 모임이나 일정이 잦고 외부 환경 변화도 심해 면역력이 떨어질 우려가 있으니 규칙적인 생활 패턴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일교차로 인해 감기나 알레르기 증상에 시달릴 수 있으니 항상 보온에 신경 쓰고 가벼운 운동으로 몸을 풀어주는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또한 과음이나 과식 혹은 늦은 밤까지 이어지는 스케줄을 반복하다 보면 체중이나 혈압, 혈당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만약 만성 질환이 있거나 약을 복용 중이라면 제때 병원 검진을 받고 증상을 방치하지 않는 것이 안전합니다. 삼월에는 과음 대신 적당한 생활 리듬을 찾는 노력이 곧 체력과 정신적 안정을 지키는 열쇠입니다. 금전운. 삼월의 금전운은 안정 속에서 작은 변수를 주의해야 하는 구조입니다. 크게 이득을 볼 수도 크게 손실을 볼 수도 없는 무난한 흐름이지만 갑작스러운 지출이나 주변인의 금전적 부탁이 생기면 계획이 틀어질 우려가 있습니다. 사소한 결제나 비용도 꼼꼼히 확인한다는 자세를 잃지 않는다면 예상치 못한 구멍을 막아낼 수 있습니다. 투자나 재테크 혹은 자영업 확장을 고민하고 있다면 삼월 중순 이후부터 차근차근 진행 상황을 살펴보고 데이터를 모으되 실제 계약이나 결정은 사월 이후로 넘기는 편이 현명합니다. 성실한 닭띠분들은 빠른 결단을 선호하지만 이번 달에는 신중함이 필수입니다. 만약 가족이나 지인에게 돈을 빌려주거나 보증을 서야 하는 상황이라면 정확한 약속과 서류를 챙기되 무리한 금액은 삼가세요. 직장운. 직장 생활을 하는 분이라면 삼월은 새로운 기회와 부담스러운 과제가 동시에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승진이나 보직 변경 혹은 중요한 업무를 맡을 가능성이 있으나 그만큼 책임도 커지므로 처음부터 꼼꼼하게 일정을 관리하고 팀원들과 협력 체계를 잡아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닭띠의 꼼꼼함과 주도성이 빛을 발하면 성과를 얻기가 상대적으로 쉽습니다. 반면 자영업이나 프리랜서로 일하는 경우라면 외부 협업이나 계약 제의가 늘어날 수 있습니다. 서두르지 않고 준비 과정을 철저히 거친 다음에 결정한다면 삼월 말에서 사월 초에 걸쳐 실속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너무 가볍게 수락했다가 후회하지 않도록 계약 조건이나 절차를 꼼꼼히 검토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대인관계. 천구백육십구 년생 닭띠는 사교적으로 보이지만 때때로 본인이 나서서 관계를 맺기보다는 안전거리를 두고 살펴보는 편이 많습니다. 삼월에는 이런 태도가 장점으로 작용해 여러 모임이나 인간관계 속에서 감정적으로 소모되지 않으면서도 필요한 정보나 인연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가까운 사람들과는 깊이 있는 대화를 시도해보는 것도 권장합니다. 가족이나 오랜 친구에게 고민이나 생각을 털어놓으면 의외로 마음이 편해지고 새로운 해답이 보이기도 합니다. 갈등이 생겼을 때는 지나치게 논리나 원칙만 내세우기보다는 진솔한 마음을 드러내며 해결책을 모색하면 관계가 더욱 돈독해질 것입니다. 행운의 색상. 삼월 동안 천구백육십구 년생 닭띠분들이 긍정적인 기운을 받을 수 있는 행운의 색상은 푸른빛이 감도는 민트 계열입니다. 너무 진하거나 톤이 어두운 색보다는 은은하고 밝은 파스텔 민트나 연푸른 톤이 마음의 안정을 주고 창의력을 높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옷차림, 액세서리 혹은 자주 보는 소품 등의 이 색상을 포인트로 활용해 보세요. 행운의 소품. 이달에는 작은 가계부나 가정용 가계 수첩이 행운을 가져다 줄 소품으로 꼽힙니다. 금전 관리가 중요한 달이므로 크든 작든 모든 지출과 수입을 기록해두면 막연한 불안감이나 허투루 새는 돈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 이를 토대로 향후 예산을 짜거나 필요 지출을 예상해 볼 수 있어 심리적 안정감을 얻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행운의 숫자. 이번 달 천구백육십구 년생 닭띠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는 숫자는 사와 구입니다. 중요한 문서나 일정, 결제일 등을 선택할 때 사, 구가 들어가는 날짜나 시간대를 고려해보면 심리적이나 상징적인 안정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물론 숫자가 모든 운세를 결정하진 않지만 작은 믿음과 긍정 마인드가 시너지 효과를 내는 경우도 종종 있으니 가볍게 활용해보세요. 주의사항. 삼월에는 좋은 에너지가 흐르는 만큼 한꺼번에 많은 일을 동시에 벌이는 경향이 짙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닭띠의 꼼꼼함이 지나치면 스트레스로 번질 가능성이 있고 과욕이 생길 경우 체력과 재정이 함께 소진될 위험도 있습니다. 선택과 집중이란 키워드를 기억해 무리하게 모든 제안을 수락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감정적 충돌이 일어났을 때는 냉정함이 필요합니다. 가까운 사이일수록 예민해지기 쉽지만 조급함을 부추기면 상황이 더 꼬일 수 있습니다. 본인이 정답을 다 알고 있다는 태도를 보이면 상대가 반감을 느낄 수 있으므로 대인관계에서는 한 걸음 물러서서 상대방의 입장도 들어주는 배려가 필요합니다. 결론 정리하자면 천구백육십구 년생 닭띠의 이천이십오 년 삼월은 적절한 기회와 가능성을 품은 달입니다. 전반적으로 운의 흐름은 긍정적이며 노력한 만큼 결실을 맺을 여건이 마련돼 있습니다. 다만 지나친 욕심이나 과로를 경계하고 한 단계씩 차근차근 밟아나가는 태도를 유지한다면 더욱 안정적이고 보람찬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금전, 직장, 대인관계 등 여러 측면에서 바쁜 시기지만 꼼꼼함과 균형 감각을 잃지 않으면 자연스럽게 다음 달로 이어지는 더 큰 기회를 맞이하게 됩니다. 건강을 우선시하면서 스스로에게 가장 중요한 가치가 무엇인지 수시로 점검해 보세요. 그렇게 한 걸음씩 전진한다면 닭띠의 성실함과 명료함이 제대로 빛을 발하여 이번 삼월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고 사월 이후로 이어지는 발전적인 발판을 마련할 수 있을 것입니다.